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가을바람이 부는 요즘 토지 투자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당진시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에 좋은 투자를 고민하고 있으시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당진 매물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회사 보유 당진 매물은 이곳입니다. 물건지 주변 서해안고속도로로 진입이 가능한 송악 아이씨가 일 킬로미터 내 있어 도시간 이동이 편리하고 인근으로 아산국가산업단지, 제이더블유 당진생산단지, 현대제철 그리고 당진의 호재 석문산업단지까지 많은 기업들이 입주해 있는 최적의 위치로 인구 유입률이 높아 배후 주거단지로 개발될 가능성이 높은 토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추후 석문산단 인입철도가 착공되면 초역세권이 될 가능성이 높아 투자 가치가 역대급으로 좋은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이백만 원 중반부터 삼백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평당 백삼십만 원대로 분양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시세 차익을 얻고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성공할 수 있는 많은 요소를 가진 당진 토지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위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소액으로 시작하는 토지 투자를 성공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진 토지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호재 정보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당진의 가장 뜨거운 호재, 십일월 개통을 앞둔 서해선 복선전철 합덕역 개통입니다. 서해선 복선전철은 총사업비 사조 천구억 원이 투입돼 충남 홍성에서 경기도 화성까지 연결하는 철도로 총연장은 구십 점 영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노선입니다. 서해선 개통 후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신안산선까지 개통되면 합덕역에서 서울역까지 구십 분대로 이용이 가능해지는데요. 서울과 수도권으로 출퇴근 시대가 열리면 충남권 지가 상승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되니 좋은 호재가 분명하네요. 철도 호재뿐만 아니라 지금도 충분한 산업 인프라를 더욱 혁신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기업 첨단 산업단지 선도 사업에 당진시가 선정되는 좋은 쾌거를 이뤘습니다. 당진시 송악읍 일원 약 십오만 평 부지를 에스케이 렌터카가 매입하여 자동차 복합 물류단지 및 자동차 부품혁신 복합단지로 구성된 모빌리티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국내 대표 기업들의 투자와 역대급 철도 호재가 있어 투자 가치가 수직 상승 중인 당진시 토지 매매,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에 투자성이 확실한 매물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 당진 매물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